모든 검색기 및 검출 종목은 연구개발용으로 절대 매수금지입니다. 원금 및 확정수익을 보장하지 않으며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. 강의된 조건 검색식과 신호검색 수식 등은 지적재산권 및 저작권 등이 있고 재배포도 금지합니다.
여러분 반갑습니다. 통통주식TV 통통한 PD 김민재입니다. 자, 6월부터 7월달까지 두 달에 걸쳐서는 지금 trailing stop으로 자동매매 검증을 하고 있습니다. Trailing stop, 여러분들 무슨 뜻인지 잘 알죠? Trailing stop이라는 건 어느 일정 시점에 목표를 두고 나서 요 시점부터 시작해서 쭉 포물선 그리고 내려온다고 할 적에 요 고점 대비 얼마 빠지면은 매도해라 이런 뜻인데, 물론 매수가 대비 어느 정도 빠지면은 손절매해라 이런 뜻인데, 이게 그 예상외로 내 마음대로 잘 움직이지 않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 그런 점 감안하시고 같이 한번 보시고, trailing stop하고 반대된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또 다른 자동매매 설정 방식은 스탑 로스죠. Stop loss, stop loss, 손절매란, 어떻게 보면 손절매란 얘기죠. 예, 이런 뜻으로 해가지고 두 가지가 있는데, 7월 정도까지는, 7월 중순까지는 trailing stop으로 해서 한번 같이 교차 검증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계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첫 번째 계좌는 매일 세 계좌씩 검증이 가능하다 그랬죠. 키움 자동매매 모의거래는 첫 번째 계좌번호는 1029-6030 0704, 그 다음에 최종 수익은 60만 8,553원입니다. 당일 매매 2천만 원 기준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계좌, 오늘 설명할 계좌인데요. 두 번째 계좌는 70만 925원입니다. 그 다음에 계좌번호는, 검색기 번호는 1029-6130 0704. 0704라는 게 7월 4일부터 검증이 들어갔다는 얘기죠. 예, 수시로 아주 미세하게 조정 들어갑니다. 마지막 검증 때는 크게 변하는 게 아니라 미세 조정입니다. 계속 요즘 들어서 몇 달에 걸쳐서는 미세 조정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세 번째 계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계좌는, 예, 요건 63만 8,100원이네요. 계좌번호는 1029-0704입니다. 1029-6230이죠. 오늘 공부할 건 6130인데 6230입니다. 약간 미세 조정입니다. 세 개 계좌가 약간 미세 조정이기 때문에 그 기준으로 해서 검증이 들어가는 거죠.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 계좌 중에 두 번째 계좌만 지금 보겠습니다. 최종 수익은 70만 925원. 검색기 번호는 1029-6130. 지난 6월 25일 날도 검색기 번호가 다를 겁니다. 자, trailing stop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그 다음에 금액은 2천만 원 기준입니다. 2천만 원 기준이고요. 그 다음에 종목당 400만 원.
400만 원씩입니다. 400이란 얘기는 뭐죠? 400이란 얘기는 결론은 다섯 종목을 하겠다는 얘기입니다. 예, 여기까지만 하고 trailing stop 여기까지만 하고, 자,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종목입니다. 에브리봇은 보니까 최종 실현 수익이 수수료하고 세금 공제하고 나서 6.87% 27만 4,475원이 나왔네요. 자, 계좌 한번 볼까요? 에브리봇. 자, 에브리봇입니다. 이건 좀 길게 피겠습니다. 조금 더. 예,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몇입니까? 9시 3분 43초에 19,890원에 매수해가지고 매도는 9시 10분, 약 7분에 걸쳐서 매도를 했는데, 보시면 알겠지만 trailing stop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항상 아쉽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이 보시면 요 부분, 요거가 수익 실현이 안 됐습니다. 그냥 여기서 그냥 매도 돼버리고 말았는데 요런 아쉬움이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계좌 삼익 THK입니다. K. 요것도 수익률이 4.61%, 매도 수익 18만 4천원, 요 정도 수익이 나왔습니다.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은 요것도 마찬가지로 몇 시죠? 9시 4분에서 매수해 가지고 9시 18분 14분에 걸쳐서 매도를 했는데, 요게 지금 수익이 세금하고 수수료 빼서 4.61%, 18만 4천원이 수익이 된 겁니다. 요 이후에 더 올라간 거는 수익 실현이 안 됐죠. 매도가 됐으니까 좀 아쉽지만 할 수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아이센스 요거는 4.67%, 요것도 18만 6천원 정도 매수 수익이 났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아이센스 보시면은 요거는 따져보면은 굉장히 매도가 잘 됐습니다. 거의 고점에. 시가가 9시 12분에 매수해 가지고 9시 30분 18분에 걸쳐서 매도했는데 거의 고점에 매도가 된 것 같습니다. 이건 매도가 잘 됐네요. 자, 그 다음에 RS 오토메이션, 요거는 마이너스 3% 손실입니다. 12만 9,8,900원. 자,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RS 오토메이션 쭉 보면은 여기서 매수했는데 몇 시죠? 9시 11분에 매수했는데 매도가 여기 몇 시입니까? 수익이 안 나서 9시 58분에 매도가 돼가지고 손실이 3.23% 났습니다. 병가지 상사입니다. 그 다음에 라온테크 요거는 수익이 꽤 났네요. 7.24%. 그 다음에 여기 다 지워볼까요? 28만 9천원, 28만 9천원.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도 좋았죠? 80만원 좋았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어떻게 수익이 실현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라온테크 라온테크 이것도 뭐 거의 뭐 신의 매도였습니다. 신의 매도 보니까 10시 4분에 매수해 가지고 <coughs> 최고점은 아니죠. 최고점 9,400원이죠. 9,220원. 왜냐면 trailing stop이니까 10시 8분에 10시 4분에 걸쳐서 7% 수익이 났습니다. 굉장한 수익이죠. 이거는 뭐 신의 매도입니다. 신의 기계가 해준 거죠. 기계 trailing stop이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trailing stop으로 아주 정확하게 매도가 이루어졌습니다. 아주 잘 이루어졌습니다. 그 이후의 수익을 보면은 랩지노믹스부터 해가지고 스맥까지는 보시다시피 강제 매도죠. 강제 매도란 거는 목표 수익, 그 다음에 손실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끝까지 간 겁니다. 언제까지 갔죠? 여기 보시면 시간이 나오죠. 13시 58분에 1시 58, 2시 2분 전에 강제 매도한 겁니다. 차트를 한 번씩 볼까요? 그래도 자, 랩지노믹스, 네, 여기 매수가 언제죠? 10시 14분에서 안 좋았고, 그 다음에 크라우드웍스 9시 32분, 현대무벡스 시간대가 나오죠? 매수 시간대가 9시 14분, 그 다음에 로보로보 9시 20분. 이렇게 스맥은 이걸 고점에서 잡았다고 볼 수 없는 게 이 위에 더 올라가면 고점이 아니고 떨어지면 고점인 것처럼 보일 뿐이죠. 9시 20분에 매수해가지고 강제 매도해서 손실 났습니다. 결론적으로 뭐냐면 매매까지는 해서는 80만원 수익이 확정이 됐고, 이 이후에 기다렸다가 강제 매도를 하고 나니까 결론적으로는 70만 925원이 수익이 확정됐습니다. trailing stop으로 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. 여러분과 항상 검증을 하고 있고, 요 그 수익난 검색기들은 언제든지 오픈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또 별도로 열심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